아유, 학꽁치 지긋지긋합니다. 이제 하도 많이 잡아서. 히트. 아, 이건 뭐냐. 전어가 올라왔습니다. 전어도 한수 했습니다. 전어. 히트. 와, 사이즈 좋다. 이야, 사이즈가. 이야, 입질이 바로 들어오네. 어우, 입질이 바로바로 들어오는 학꽁치. 자, 새만금 학꽁치 또 잡았습니다. 아, 새만금 학꽁치예요. 히트. 히트. 학꽁치입니다. 히트. 아유, 또 잡았다. 학꽁치입니다. 야, 새만금 학꽁치 잘 나옵니다. 진짜 아주 담그면 나옵니다. 담그면. 히트. 잡았습니다. 새만금 학꽁치. 와, 좋다. 새만금 학꽁치. 히트! 학꽁치입니다. 야, 가력도항이 그냥 학꽁치 그냥 담그면 나오네요. 담그면 나와. 히트! 학꽁치. 새만금 학꽁치입니다.
어우, 사이즈 보세요. 사이즈 엄청납니다. 와, 사이즈 보세요. 사이즈. 야, 이게 새만금 학꽁치입니다. 새만금에 학꽁치가 붙었어요. 새만금에 학꽁치가 붙었습니다. 이제 밑밥을 안 뿌려도 이제 학꽁치가 올라옵니다. 히트! 히트! 새만금 학꽁치입니다. 새만금 학꽁치. 새만금 학꽁치입니다, 여러분. 자, 새만금에도 드디어 학꽁치가 붙었습니다, 여러분. 아, 지금 간조 시간인데 간조 시간에 와서 학꽁치를 낚았어요. 간조 시간인데 학꽁치 잡았습니다. 네, 오늘은 5월 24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제가 나온 곳은 새만금입니다. 새만금 가력도항으로 출조를 했어요. 제가 만조가 12시였는데 제가 여기 한 4시 정도에 당도를 했습니다. 4시 정도 당도해서 지금 시간이 한 5시 반 정도 됐어요. 자, 일단 조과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학꽁치 100만 학꽁치가 들어온 것 같습니다. 정말 담그면 나올 정도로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오늘 학꽁치 낚시 하시는 분들은 전혀 없었고, 저 혼자 아주 실컷 잡았습니다. 학꽁치, 그리고 숭어, 전어도 나오더라고요. 전어도 나왔고, 제가 초반에 많이 잡고 나서 한 3, 40마리 잡았는데, 지금도 지금 이제 영상을 끊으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학꽁치 물장구가 가까이 보입니다. 아직도 학꽁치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아시다시피 저는 학꽁치 뭐 낚시를 거의 뭐 매달 하는 데다가 뭐 그렇게 많이 잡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 이 가력도항에 새만금에 학꽁치가 붙었다는 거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다 나눠 드리기는 했는데 한 한 많이 나눠드리고 저는 뭐 한 먹을 만큼만 있으면 됩니다. 이 정도면은 그래도 집에 가서 학꽁치 물에다가 소주 한잔 해도 아주 충분하죠. 그리고 오늘 제가 여기 가력도항 온 게 뭐 학꽁치 영상 올리려고 한 것도 있지만은 저 같은 경우는 저도 이제 좀 생활 낚시, 우럭도 좀 잡고 싶어, 우럭도 좀 잡고 싶어 가지고 올 때 갯지렁이를 오랜만에 한 통 샀습니다. 그래서 오늘 밤낚시까지 한번 해보고 저는 철수하도록 할 테니까 내일이라도 이쪽 새만금 가력도항으로 출조하시면 학꽁치 100만 학꽁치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